꼴지원가 옥주 꼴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대 어디 꼴지원가 전라도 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대
신나게!
어디 꼴지원가 정자 꼴지와세 어디 꼴지원가 정자 꼴지와세.
성범아, 박자를 조금 더 빨리 해야 돼. 자, 이번에 매기는 소리 한번 해볼 사람.
저요!
어, 자, 우리 하랑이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자신감, 남자친구들 자신감 보소!
여자들 봐라! 여자다!
여자친구들 부끄러워하는 거 보소!
와, 부끄러워한다.
와, 성범이 진짜 잘했어. 완전 아니, 그거 아니야.
하긴 내가 잘생기대. 와, 잘생긴단 말이야. 어디 꼴지원가 장자 꼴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대 어디
성범아, 박자 잘 보면서, 빨간색 보면서.
옥주 꼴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대 어디 꼴지원가 전라도 지와세 몇 단양
성범아, 여기 음높이가 같아요.
스물단양 천대.
빠르게.
어디 꼴지원가 장자 꼴지와세 어디 꼴지원가 장자 꼴지와세.
오케이, 하랑이 잘했어요. 자, 이번에 우리 구자율
유유유.
준비, 준비됐나요?
예! 준비 안 됐습니다.
불러볼까요?
어디 꼴지원가 장자 꼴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년 천에 어디 꼴 지원가 옥주골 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에 어디 꼴 지원가 전라도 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에.
오.
준비 준비 준비. 어디 꼴 지원가 장자장자 꼴지와세 어디 꼴 지원가 장자장자 꼴지와세. 와, 박수!
자, 마지막으로 우리 신성범이 매기는 소리 한 번 더 하고 끝나겠습니다. 자, 준비.
아, 이 몸 너무 귀해.
네, 여자로 안 해요.
아니야.
아니야.
아니야. 아니야, 여자가 아니야. 동물이야.
어디 꼴 지원가 장자골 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대 어디 꼴 지원가 옥주골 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대 어디 꼴 지원가 전라도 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단양 천대.
얘 하고 있어? 근데 근데 왜 음악책 없어?
어디 꼴 지원가 장자장자
어디 꼴찌왕가
빨리.
꼴지와세 어디 꼴 지원가 장자장자 꼴지와세.
어디 꼴찌왕가
성범아, 너무 잘하려고 하니까 박자가 안 맞잖아. 알겠어? 박자를 맞춰야지. 빨간색 잘 보고. 그 다음 성범아, 여기 보면 음 높이가 같지?
네.
그러면 같은 음으로 해야 돼. 음이 이제 성범이가 신나가지고 음을 막 높이려고 하거든? 아, 요거 음이 같은 거예요. 같은 음 부르는 거. 자, 한번 들어보세요. 이번에는.
네.
어디 꼴 지원가 장자골 지와세 몇 단양 쳤는가?
스물단양 천대.
어디 꼴 지원가?
옥주골 지와세.
몇 단양 쳤는가?
스물단양 천대.
어디 꼴 지원가?
전라도 지와세.
몇 단양 쳤는가?
스물단양 천대.
어디 꼴 지원가?
장자 장자골 지와세.
어디 꼴 지원가?
장자 장자골 지와세.